큰일 났다. 탄을 챙기다 말았네.
광택 드릴까요? 전판도 지금 다 광택으로 담은 겁니다.
오, 나이스.
하나 기절. 바로 사망.
에헤이.
아, 기절이네.
제 기절하는 거 나 봤어.
도방 가운데 상자 뒤.
직관했어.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걔도 기절.
나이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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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사.
나이스. 우도 온다, 우도 온다, 우도 온다. 우도 하나 기, 아, 내가 기절이네. 우도 하나에 하나, 여기.
우도가 어디야?
Watch out!
여기 리버단차. 쏘던 거 하나 기절.
나이스. 뒤에서 왔다 창고 쪽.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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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어.
우와!
형아 가자.
가까 들어가. 보스방 먹어야 돼. 응.
아, 나 이제 옆에 있는 거야?
네.
<laughs>
화면이 멈춰, 화면이 멈췄는데, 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하나 상점 들어가. 리버단차 둘, 셋.
여기. 자야 두 마리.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펜스로 붙었어요. 세 번째 집.
한.
하나 기절. 밑에 깨집이 있다. 중통 깨집 하나, 중통 하나, 둘. 상점단차 하나 기절.
나이스.
리버단차 하나 개피.
어, 오른쪽에 붙었어요.
Watch out!
여전히 바위에도 있습니다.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기절 컷.
하나 더 기절. 리버 남아봤자 하, 하나인데? 푸시할까 이거? 상점 쪽에도 있고. 푸시해도 괜찮을 듯?
어? 또 기절인데?
어, 바위에 있는데,
아, 저기 왼쪽, 왼쪽, 왼쪽 바위다. 중간님 앞쪽 조심. 그 앞쪽 바위. 걔 개피.
까비. 하나 더.
여기 다 컷. 여기 다 컷.
중통 세 마리요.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자 도로로 뛰어 올라가요.
사자로 갔다. 그거 잡다가 죽었네.
우후.
노란 핑 쪽.
핑, 노란 핑 이런 데 봐봐요. 거, 그리로 넘어갔거든요. 또 넘어간다.
하나 더 간다.
나무네.
나이스.
올라가던 거 잡았어, 사제 쪽으로 하나.
나이스. 그거 하나 기절권 냈고.
죽은 거 같은데? 어, 나이스.
기절권 냈고. 하나 더.
어, 나무에, 나무에.
하나 더 개피. 걔 기절. 어, 나무 기절.
여기 나무.
얘 나무 기절.
오른쪽 나무.
나, 나무 잡았어요.
여기, 여기 돌았어.
어, 위에, 내 발, 바로 위에.
요병이요, 요병.
네.
정확히 고벽안.
어, 여기 연막 뒤에 있다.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찍은 연막 뒤에 있어요.
그치, 글로.
음.
아, 이거.
나이스.
찍었습니다.
음, 다 잡은 건가?
끝났나요?
네.
응, 끝난 것 같아.
그런 거 같아요.
끝났습니다.
나이스.
여기, 여기 빨리 템 좀 걸고요. 여기 와서.
여기도 많네요.
예.
여기 와서 좀 드십시오.
I got supplies.
방을 어떻게 옮겨볼까? 옮겨 넣어볼까?
사람 끝난 것 같아.
이게 왜 조끼가 계속 바뀌지?
그거 자동 죽기 돼 있어.
저장팩이 안 넣어서.
그 자동 죽기 끄세요.
자동 죽기 끄면 안 바뀌어요.
아, 맞네, 맞네, 맞네. 메트로 자동 죽기 꺼야 되지.
어.
오랜만이라서 깜빡하고 있었네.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 시체입니다. 가방도 있고 똑도 있고.
I got supplies.
요것입니다.
포크?
Watch out.
보스방 꼭대기. 꿀 개피. 보스방 뚫러 가시죠, 이거. 엉진님 리버 단차 조심.
이렇게
어, 다리 넘어온다.
다리 넘어오는 거 확인. 기절이요? 기절이에요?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나 더 기절.
나이스.
왼쪽 왼쪽 좋아요.
탱커 뒤. 뭐 확 찍고.
탱크 뒤.
Watch out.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네.
하나 더 기절.
여기 하나 살리고 있고.
탱커 끝났다. 이게 다리 끝났어.
Nice.
밀러 갑니다.
Watch out.
여기 바위.
그 바위 기절.
Nice. 음.
끝.
나이스.
Marked a location.
두 명 이상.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상 있는데 기절이요? 이십오 분.
막루. 일 점 오 나왔다. 개피.
개구로 들어가도 될까요?
망루 쪽으로 휘... 어? 이거 다른 팀인 것 같아요. 입구. 망루 올라가요? 어? 리드장님 바로 살아.
보스방.
하나. 이거 한 팀 다른 팀 끝났어요?
막루.
보버 그로
막루의 스시.
네.
큰 입구에서 봐주세요. 막루의 스시.
망루 하나 기절.
나이스.
스시, 스시.
맨 위에 여기서 봤어요.
초밥집 기절.
앞에 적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무상 옆 또 올라갔다.
내려갔어요.
아, 그래요?
여기.
Watch out.
유탄 쏘, 쏘세요.
어, 올라가 있어.
끝.
나이스.
나이스.
저기 왔다. 여기 어디죠? 상점단차 둘, 셋.
상점.
오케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그쵸? 못 살리게 해야 돼.
여기 하나 기절. 지금 유탄 터진대.
나이스.
하나 다시 기절.
살렸습니다.
여기 끝났어. 상점.
오, good job, good job.
나이스.
나이스.
긁고 긁고.
양소탄.
리대장님이 잡은 거 연소탄이었어요.
아, 네네.
네, 제가 먹었습니다. 꿀꺽.
꿀꺽 에이에스엠알 오져버리네. 꿀떡 먹는 줄.
여기 탑의 높이네. 시체가 어디 갔지? 안 보이네.
꼭대기, 꼭대기 있어.
Watch out!
갑바 먹어놨어요.
아, 그래요?
가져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난 조끼는 필요 없는데 탄이 필요해서.
아, 그럼 탄 드릴게요.
탄, 게 탄도 안 나왔어. <laughs>
더 싸워야 되면 탄이 필요한데, 저는
아, 지금
여기요.
괜찮아요.
복귀할 거야.
여기 있습니다.
아, 복귀할 거면 괜찮아요.
I got some.
이거 육색 갖다 팔아요.
아, 아, 괜찮아. 나보다 형이 더 써야지. 난 오늘만 사는데, 형 내일도 살잖아.
I got supplies.
난 오늘이 끝이란 말이야, 나는.
아하, 만나 뵙기 힘든 분이시네.
네, 진짜 힘든 사람이에요. 저도 반년 만에 봤어요.
와, 파트너를 반년 만에 보다니.
<laughs>
Marked a location.
아, 안 잘리는 게 용하죠?